안녕하십니까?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입니다. 오늘은 저희 매장에 오셔서 어, 묘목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하, 요구하시는데, 그 중에 털이묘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, 혹은 털이묘를 식재한 후에 에, 걱정이 돼서 주변 얘기를 들으니까 반 이상이 죽었다고 얘기를 듣고 와서 걱정이 태산같이 하고서 저하고 어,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털이묘를 모르고 어, 밭에다가 무조건 싼 맛에 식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오늘 그, 그것을 어, 알려드리려고 뭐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은 얘가 털이묘입니다. 얘가 작년, 저도 작년 구월에 가을에 에, 이 털이묘를 사다가 에, 그래서 요 포트에다가 에, 이렇게 이식을 했죠. 근데 이제 뿌리가 보통 털이묘가 어떠냐면은 이게 삽목판이면 삽목판에서 그냥 이렇게 잡아서 백 개 수량 신 다음에 뿌리 털어서 묶은 겁니다. 그러면 그 중에 큰 놈, 작은 놈, 중간 놈 섞여 가지고 뿌리가 긴 놈, 뿌리가 조금 나온 놈 다 있는 겁니다. 그 안에. 그러면 소-, 그걸 갖다가 어린 놈을 갖다가 그 추운 겨울을 월동을 어떻게 하라고 밖에다 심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예, 영상을 켰고요. 예, 털이묘는 작년 구월에 제가 이제 이거를 포트에 이식했지만 한번 뿌리가 돌긴 돌았습니다. 한번 털어서 요 얘는 보여드릴게요. 아이, 많이 돌았네요. 작년에는 이 정도가 아닙니다. 뿌리 한 세, 세 개, 네 개 나온 털이묘인데 이 정도면 요 새 뿌리죠. 노란 거. 새 뿌리 잘 나왔습니다. 요것도 보여드릴게요. 요거 백이십 엘 포트에 얘는 뿌리가 좀 커가지고 여기다 심은 것 같아요. 예, 뿌리가 이렇게 돌았습니다. 얘들은 살 수 있어요. 단 조건이 있습니다. 하우스 시설, 하우스 시설이 있는 분만 털이묘를 식재할 것을 권장드립니다. 얘들은 일반 노지에 나가면 이렇게 활착이 안 돼요. 거의 겨울 나면 다 죽어요. 애기들을 갖다가 그 추운 겨울에 놓고서 잘 자라기를 바라신다면 글쎄요, 취미 삼아 그 싼 묘목 사다가 심어 가지고 어, 그런, 그런 생각을 하시는 모양인데, 자기 시간하고 노동력을 생각하셔야죠. 거기에 뿌린 시간, 열정이 있는데 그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? 얘, 얘는 국내에서 삽목해서 농가에서 일 년간 키운 애들입니다. 얘들을 농가에서 잘 키운 애들이에요. 그래서 얘들을 이식을 해야만 그래도 밭에서 살 수가 있어요. 제가 작년에 이런 묘목 약 이십오 센티미터 내지 삼십 센티미터 되는 요런 묘목을 사다가 일 년간 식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자랐습니다. 잘 자랐죠? 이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밖에서 겨울을 날 수가 있어요. 물론 화분 재배하면 겨울에는 또 다른 그 보완 조치를 해줘야 되지만, 그 다음에 P nine 포트를 보시겠습니다. 웬 성목이냐고요? 아닙니다. 이거 P nine 포트예요. 묘목이에요. 묘목이 거의 성목이죠. 요런 포트를 일 년간 키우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어떤 나무를 심을 것이냐, 예, 그냥 싼 나무를 심을 것이냐, 아니면 그냥 제대로 재테크 하기 위해서 좋은 나무를 심을 것이냐는 그 여러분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요런 P nine 같은 경우는 연생이 틀려요. 얘는 일 년간 농가에서 잘 키워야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네덜란드에서 재배해 온 건데, 요런 상태에서 얘들은 상순을 쳐서 밑에 밥과 가지를 많이 늘려서 또 일 년 반을 더 키웁니다. 그러니까 국내 삼보다 얘는 한 살 반이 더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묘가 이렇게 좋죠. 얘는 지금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그러니까 이런 나무 심으면 바로 그냥 크게 키워서 바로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제 소견에 좀 답답한 마음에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취미 삼아 조금씩 뭐 이런 털이묘를 사다가 자기가 하우스에 키워서 어 이렇게 키우려면은 여기서 얘까지 가는데 삼 년이 걸립니다. 그러면 삼 년 동안 얘만 바라보고 있을 것이냐, 아니면 빠르게 얘를 식재해서 빠르게 소득 창출을 할 것이냐, 이런 거는 고객님들의 그 의사에 달려 있습니다. 자, 현명한 선택을 바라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정다운 묘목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